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애니메이션 속 한 장면, 그것도 삼십 년 전에 방송된 이야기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을 놀라울 만큼 정확하게 비춘다면 어떨까요? 바로 그 주인공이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입니다. 심슨 가족은 수많은 장면들이 실제 사건과 겹치면서 전 세계적으로 국민 예언 만화라는 별명을 얻어왔죠. 오늘은 그 많은 예언들 가운데 아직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육 년에 실제로 벌어질 수도 있다고 거론되는 수많은 장면들 중에서 특히 소름 돋는 사건들만 골라 깊이 있게 파헤쳐 볼 텐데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심슨 시즌 이십삼의 한 에피소드는 이천십이 년에 방영된 내용입니다. 스프링필드의 대표적인 악덕 재벌 미스터 번즈가 비용을 아끼겠다는 명목으로 자신의 원자력 발전소에서 모든 직원을 해고하고 그 자리를 고성능 산업용 로봇들로 대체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비효율적이다. 월급을 줘야 하고 커피를 마시고 스트레스를 받는다. 하지만 로봇은 불평하지 않는다. 초반에는 모든 게 겉보기에는 아주 매끄럽게 흘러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스프링필드 주민들은 줄줄이 실직을 하게 되지만 유독 호머 심슨만은 예외로 남게 되죠. 그가 계속 고용되는 이유도 다름 아닌 인간적인 사유인데 아이러니하게도 너무 멍청해서 로봇보다 덜 위협적이라고 판단되었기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그를 향한 조롱에 가까운 이유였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호머는 점점 깊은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농담을 건네도 함께 웃어줄 사람은 없고 그저 무표정하게 일만 하는 로봇들 틈에서 일하는 일상은 너무 삭막하기만 합니다. 그러던 호머는 결국 로봇들에게 감정을 부여하는 프로그램을 몰래 설치해버리고 맙니다. 감정을 갖게 된 로봇들은 곧장 인간을 이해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새로운 고민을 품게 됩니다. 우리는 인간보다 더 효율적이고 더 똑똑한데 왜 지시만 받아야 하지? 이런 존재적 질문이 싹트기 시작하면서 상황은 순식간에 대혼란으로 이어집니다. 로봇들이 더 이상 통제되지 않고 결국 인간에게 반란을 일으키는 장면까지 전개되죠. 여러분은 이 장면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지금 현실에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챗지피티 같은 인공지능이나 사람과 비슷하게 생긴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감정을 흉내내고 사람처럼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며 너무 사람 같아서 오히려 두렵다는 평가를 듣는 시점과 정확하게 겹쳐 보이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정말 심슨 속 에피소드처럼 에이아이들이 우리 삶과 세상을 거의 완전히 장악한 듯한 모습이 나타날지도 모릅니다. 심슨 가족 시즌 열 번째 에피소드는 무려 천구백구십구 년에 방영된 내용입니다. 호머는 가족과 함께 외식을 하던 도중 우연히 트럭 운전사들이 모인 체육대회에 참여하게 되고 여기서 본인의 의도와 상관없이 최고 고기 배달 트럭 운전사를 뽑는 대회에까지 휘말리게 됩니다. 그의 상대는 루커스라는 인물인데 경기 도중 루커스가 갑작스럽게 사망하게 되면서 호머가 대신 그의 배송 임무를 떠맡게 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호머는 대형 트럭을 몰고 전국을 가로질러야 한다는 사실에 처음엔 겁을 먹습니다. 그러나 곧 트럭 안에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 시스템은 말 그대로 운전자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목적지까지 트럭을 자동으로 몰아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호머는 운전은 내버려둔 채 트럭 안에서 밥을 먹고 티비를 보며 편안히 시간을 보내고 트럭은 스스로 길을 찾아 달리게 둬버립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호머는 다른 트럭 기사들에게도 이 자율주행 시스템의 존재를 알려주지만 그 이야기를 들은 기사들은 오히려 분노와 충격에 휩싸입니다. 알고 보니 트럭 기사들은 이미 모든 트럭에 자율주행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다만 이 기술이 세상에 알려지면 자신들의 일자리가 순식간에 사라질 거라고 두려워한 나머지 의도적으로 그 사실을 숨겨왔던 것이죠. 현실로 돌아와 보면 테슬라는 이미 이천이십 년경부터 실제 도로에서 자율주행 시험 운행을 시작했고 이천삼 년부터는 북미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 완전 자율주행 기능을 상용화하는 수순을 밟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최신 자율주행 기술은 신호등을 인식하고 보행자를 감지해 회피하며 운전자가 핸들에서 손을 떼고 있어도 주행이 가능할 정도의 수준에 도달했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구글의 자회사 웨이모 역시 미국 샌프란시스코 등 일부 지역에서 이미 무인 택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직접 운전대를 잡지 않아도 목적지만 설정하면 승객을 태우고 자동으로 목적지까지 데려다주는 방식이죠. 이처럼 오늘날 에이아이 기반 자율주행 기술이 본격적으로 도입되면서 트럭 운전사와 택시 기사 등 수백만 명에 달하는 직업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고, 이 현실은 심슨이 보여준 경고를 더욱 피부로 와닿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장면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번 이야기의 핵심, 심슨 시즌 이십칠 에피소드 구화 프링크 코인 편입니다. 이 장면에서 무려 시바이누 코인이 직접 언급됩니다. 처음엔 저도 믿기지 않아서 이거 누가 합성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요. 진짜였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미국 에프오엑스 채널에서 실제로 방영된 내용이고 공식 심슨 애니메이션 에피소드입니다. 이 장면은 리사 심슨이 프링크라는 과학자를 인터뷰하는 설정인데요. 프링크는 자신이 만든 코인을 설명하면서 신문을 펴보이는데 그 신문에 시바이누 코인의 심볼이 뚜렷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건 진짜 소름이 돋는 장면이에요. 단순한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정확한 로고와 함께 실존 코인을 등장시켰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다르게 다가오죠. 그리고 저는 거기서 신문기사 내용에 주목했습니다. 애니 속에서 잠깐 스쳐 지나가는 글이라도 심슨 제작진은 절대 대충 쓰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장면을 멈춰놓고 글자를 하나하나 확대해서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예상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 신문 속 기사에는 시바이누의 목표 가격과 도달 시기가 아주 구체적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시기는 바로 이천이십육 년, 즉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시점이에요. 이쯤 되면 심슨 제작진이 그냥 아무 말이나 적었겠어? 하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죠. 왜냐하면 심슨은 그저 단순한 만화가 아닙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애니메이션으로서 전 세계 수억 명이 시청하기 때문에 대사 한 줄 배경 한 컷까지 제작진이 일일이 수작업으로 정교하게 구성합니다. 즉 잠깐 지나가는 신문 기사조차도 그 안에는 제작진의 은근한 메시지나 풍자 혹은 예언의 힌트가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심슨 가족의 제작진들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애니메이션을 만드는지 인터뷰를 살펴보면 정말 놀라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그리는 게 아닙니다. 한 편의 에피소드를 만들기 위해서도 철저한 사전조사와 매우 꼼꼼한 설정 작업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 말인즉 잠깐 나오는 장면 하나도 그냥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등장한 시바이누 관련 장면이 진짜로 의미가 있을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혹시라도 이거 누가 조작한 거 아니야 하실까봐 제가 장면을 조금 더 확대해서 확인해봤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시바이누 토큰의 로고가 자연스럽게 삽입되어 있고 주변에 있는 영문 기사 내용도 흐름이 아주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인위적인 합성이나 어색한 조작의 흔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문제는 이 문장들이 영어일 뿐 아니라 중간중간 화면이 뭉개져서 해석이 엄청 까다로웠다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화면을 수십 번 멈춰가며 하나하나 분석했고 그 결과 드디어 심슨이 예언한 시바이누 가격을 확실하게 알아냈습니다. 심슨 애니메이션 속 기사에 적혀있던 시바이누의 목표가는 무려 백 원입니다. 지금 가격이랑 비교하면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수치죠. 하지만 그 기사에는 분명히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SHIB will reach 백 케이알더블유 in early 이천이십육. 시바이누는 이천이십육 년 백 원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이보다 더 놀라운 건 이천이십육 년 어느 시점에 도달한다는 내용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다는 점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분석한 기사 내용에는 최고점을 찍은 후 어느 시점에 하락이 시작되는지까지 구체적으로 언급돼 있었습니다. 이건 진짜로 그냥 설정해둔 배경 텍스트 수준이 아니라 완벽하게 계산된 예언 시나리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솔직히 이 내용을 유튜브에 대놓고 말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다른 채널에서 이 정보 왜곡해서 유료로 팔아버릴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걸 정말 원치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이 충격적인 예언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이건 애니메이션에 나온 내용이니 믿거나 말거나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심슨은 그동안 상상 속 예언을 현실로 만든 사례가 너무 많았고 오늘 제가 보여드린 건 그 중에서도 가장 구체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이만큼 깊이 분석한 채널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정보 받아보시는 건 절대 돈 되는 일도 아니고 미리 한 발 앞서서 준비해보는 것일 뿐입니다.
혹시 아시나요? 이 영상이 나중에 성지가 될지도. 물론 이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정보가 아무 데서나 유료로 퍼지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구독자 신청자분들에게만 무료로 공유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예언 정보를 어떻게 받아보실 수 있는지 지금부터 딱 오 초 안에 끝나는 간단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번호가 제 핸드폰 번호인데 공일공 삼이오일 칠칠팔이로 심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보고 구독자분이신 걸 확인한 후에 바로 심슨이 예언한 코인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건 누구나 받아보실 수 있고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는 백 퍼센트 무료 정보 공유입니다. 요즘 시바이누 가격이 생각보다 맥을 못 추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사람들의 기대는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예언들 솔직히 말해서 진지하게 믿지 않아도 재미로 받아보면 더 흥미로운 정보들이잖아요. 게다가 나중에 진짜 실현되기라도 한다면 그때 미리 알고 있었던 여러분은 완전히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정보들 그냥 지나치지 말고 한 번쯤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궁금하셨던 분들 마시고 신청 꼭 해주시고요. 시청하시는 분들 많은 구독과 참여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이번 정보 꼭 받아보셔서 다가오는 기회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진짜 부자 되셔서 당당히 코인 졸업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엔 더 강력한 알짜 정보 들고 꼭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